지금 제가 얘기하는 목소리는 저의 아바타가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에이아이는 우리의 실생활에 바로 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을 알아볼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한 해 동안 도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십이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참으로 열심히 살아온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 열정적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며 다시 오지 않을 지금 바로 이 순간을 느끼며 살아가겠습니다. 많은 분들도 좋은 기운 받으시고 하시는 일이 번창하시길 저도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내 캐릭터로 내 음성을 이용한 내 캐릭터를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지, 어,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인트로 영상에 이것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연말이고 그래서 새해 인사, 감사 인사장을 내 캐릭터로 하면 어떨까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은 한번 만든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한 해 동안 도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십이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참으로 열심히 살아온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제 사진을 이용해서 제 캐릭터를 만들었고 제 음성을 입힌 캐릭터를 만들었으니까 이 파일은 이미 갖고 계실 거잖아요. 그래서 이 파일을 가지고 어, 영상 작업을 한번 편집을 해서 감사 인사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이 있으니까 우리는 무료 영상 편집 툴인 캡컷으로 들어갈 겁니다. 캡컷에 들어가면 처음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죠. 그래서 가져오기를 하시고요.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파일 가져오고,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할까요? 음, 뒤에 배경이 될 만한 배경 영상이 있으면 좋겠죠? 영상도 한번 가져볼게요. 영상을 다운로드 받은 게 있으니까 이렇게 받아오고, 그 다음에 배경으로 깔 음악이 있으면 좋겠네요. 음악을 한번 가져볼게요. 음악은, 어, 음악은 아무거나 해도 관계없는데 원하신 들어보시고 괜찮은 곡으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죠. 오늘은 그냥 제가 테스트니까 아무거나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일단 요것만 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배경 깔고 내 사진 넣고 캐릭터 넣고 음악은 밑에 깔아주고, 음악이 길면 당겨서 정리를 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제가 인사장 파일 자체가 이게 시간이 한 이십 몇 초 되는 것 같네요. 이십 몇 초 되는데 밑에 배경이 되는 게 좀 길죠. 그래서 배경이 되는 거를 좀 해가 뜨는 시간부터 해서 해서 일단 잠깐 끌게요.
필요 없는 부분을 끄고 싶으시면 분할을 해서 삭제를 하는 방법이 있고 바로 삭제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 선을 중간으로 해서 왼쪽을 없애고 싶다 그러면 이거고요. 오른쪽을 없애고 싶다면 이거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왼쪽이 필요 없으니까 이걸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없어졌죠?
한 해 동안 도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십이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참으로 열심히 살아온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 열정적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며 다시 오지 않을 지금 바로 이 순간을 느끼며 살아가겠습니다. 많은 분들도 좋은 기운 받으시고 하시는 일이 번창하시길 저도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해가 뜨는 장면까지 거기까지. 그러면 아까 제가 오른쪽이 필요 없으면 요걸 누른다 했죠? 오른쪽으로 삭제를 하고, 이게 제 파일인데 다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한번 이렇게 눌러서 보면 지금은 이제 그냥 겹쳐 있는 영상이지 않습니까?
한 해 동안
네, 그래서 요거를 배경화면은 있고 중간에 타원형으로 된 어, 마스크를 씌워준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보면 기본의 크기 조정을 하시고, 그래서 위치를 뭐 여기다 놓을 것인지 원하는 데다 놓으시고요. 지금 해가 이쪽에서 뜨고 있으니까 저는 한 요 정도에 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음, 볼까요? 그리고 크기를 조금 조정을 하셔가지고 이 정도에서 마스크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스크 작업은 가로로 없애주는 마스크도 있고 떼준 게 있고, 저는 원을 타원으로 할 거니까 원을 할 것이고, 사각형도 있고 하트도 있고, 그 다음에 별 모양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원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크기 조정을 이 정도로 해주면
한 해 동안 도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제 아바타가 말을 하고 있고 해가 뜨고 있죠.
십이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더 열정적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며 다시 오지 않을 지금 바로 이 순간을 느끼며 살아가겠습니다. 많은 분들도 좋은 기운 받으
이런 식으로 하시고 크기는 좀 조정을 조금 더 밑으로 당겨서 네, 이 정도 크기로 해놓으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자막이 있으면 자막을 직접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텍스트 눌러가지고 자막을 직접 넣으셔도 되고, 그게 아니라면 노래 가사처럼 자동 캡션으로 해가지고 지금 현재는 중국어로 되어 있는데요. 이걸 한국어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자동 캡션을 만들기를 누르면 어 제가 말한 음성을 토대로 자막을 달아주는 거거든요. 자동으로. 네, 보면 조금 늘려볼게요. 네, 이 정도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네, 자막이 이렇게 생성이 됐죠.
한 해 동안 도움 주셔서 십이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참으로 열심히 살아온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 열정적으로
네, 그래서 자막 코드를 하나씩 잡아서 맞춤법 검사라든지 이런 거는 한번 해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십이월이라고 바꿔주고 개인적으로 어쩌고저쩌고
참으로 열심히 살아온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 열정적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며 다시 오지 않을 지금 바로 이 순간을 느끼며 살아가겠습니다. 많은 분들도 좋은 기운 받으시고 하시는 일이 번창하시길 저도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글자체 같은 것도 한목에 다 바꾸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글 크기도 뭐 좀 조정을 좀 해서 좀 크게 하고 싶다 하면 글 크기도 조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가 너무 썰렁하니까 이 뒤에다가 어, 스티커 같은 거 있으면 스티커 넣어주셔도 되고, 안 그러면 텍스트로 어, 지금 연말연시니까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게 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을 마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어, 해야 될 게 음악 같은 경우는 이제 넣어주시면 되는데, 음악은 제가 지금 일부러 아무거나 했습니다. 새해 인사니까 조금 밝은 걸로 하면 되고요. 오늘 사용하실 음악은 연말연시라서 조용한 노래인데 일단 이걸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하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음악만 교체하시면 되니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한 해 동안 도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십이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참으로 열심히 살아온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 열정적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며 다시 오지 않을 지금 바로 이 순간을 느끼며 살아가겠습니다.
보면서 자기가 이제 편집을 해보시면 되죠. 근데 얘 들어보니까 제 목소리는 조금 낮은데 노랫소리가 크니까 노랫소리를 볼륨을 조금 조정을 해서 작게 만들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있으면 어 여기 뭔가가 필요하다 그러면 스티커나 편집 효과 같은 데 가셔가지고 추가로 더 넣으실 수가 있고요. 스티커 같은 걸 보시면 음, 들어서 이런
한 해 동안 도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십이월
이런 스티커가 있다 그러면 이런 스티커도 크기를 이렇게 좀 조정을 하셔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해가 이쪽에서 뜨니까 여기다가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크기를 좀 이거를 쭉 당겨서 영상 끝날 때까지 나는 보여주겠다, 이런 식으로 보여주시면 되고, 그래서 해가 뜬다 뭐 이렇게 해서 화살표 같은 것도 하고 싶다 그러시면 이런 화살표를 넣어서
한 해 동안 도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십이월
한번 장난삼아 한번 해볼까요? 화살표를 넣어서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장난스럽게 좀 화살표 같은 것도 한번 넣어가지고 편집 효과를 주실 수도 있고요. 아무튼 이거는 좋은 게 아니니까 한번 전체적으로 다 만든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 해 동안 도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십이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참으로 열심히 살아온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 열정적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며 다시 오지 않을 지금 바로 이 순간을 느끼며 살아가겠습니다. 많은 분들도 좋은 기운 받으시고 하시는 일이 번창하시길 저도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로 제가 만들어 봤고요. 이제 이 화면 자체를 어디다 써야 될지는 사용자분들이 원하시는 곳에 다 쓰실 수 있거든요. 인트로 영상에 쓰시든지, 저처럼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감사 인사장을 이렇게 내 목소리로 내 캐릭터 만든 걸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좀 독특한 음, 반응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응용을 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